I'm watching the sunrise with you, not a cloud in the sky. Still cold here this morning, but by afternoon, a wind will be warming our city by the ocean where I've never seen it snow. But wouldn't dream of leaving, no place I'd rather go. Oh, oh, oh.
메르스 이후로 시장 경기가 침체되고 농촌의 농산물 판매도 어, 굉장히 어려워졌습니다. 그래서 농협과 같이 공동으로 어, 농산물 생산자들과 같이 해서 현장 장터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기관 유관기관 교육청 또 경찰청 전부 같이 함께 예산도 조기에 집행하고 또 경기를 살리는데 뭐 총력을 어, 기울여서 판매에 직접 나섰습니다. 상당히 장사가 잘 되네요. 그래서 어, 농민들 상당히 즐거워하고 또 이 기회를 통해서 좀 변화가 있는 그런 새로운 경기 활성화에 에, 그런 기폭제가 되기를 기대를 합니다.
Peace flows in the garden, flowers, despite these dark days. Tonight at our fire, will rise as you hold me, and we'll celebrate our city by the
만 이천 원입니다. 여기 있습니다.
근데 이게 예, 잘못됐어요. 여기
Christmas new emotions and love makes it grow. The feeling by the ocean pulls my heart to my soul.
지금 안에 오십 그램 정도 나오거든요.
Dream of leaving no place I'd rather go.
메르스 때문에 이제 그 국민 경제가 많이 위축이 됐고 또 농산물도 이제 지금 전반적으로 이제 작황이 가뭄을 해서 안 좋기 때문에 상당히 비쌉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들은 농업인들도 좀 출하가 활성화되도록 이런 것들을 이제 좀 도와주고, 그리고 이제 도시 소비자 서민들은 또 이제 굉장히 지금 마늘이라든가 양파라든가 이게 굉장히 비싼 상태이기 때문에 좀 더 이제 값싼 산지 가격으로 그 공급을 해서 이제 서민들 주름살도 펴주고, 그리고 이제 농업인들도 출하가 원활하게 될 수 있도록 도와주기 위해서 이 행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농업 농촌도 어렵고 우리 서민 경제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번 농협에서 질 좋은 농산물을 시중보다 이십 퍼센트 내지 삼십 퍼센트 싸게 공급함으로써 농가도 살리고 서민 경제도 보탬이 되었으면 합니다.